갑작스럽게 이영선 세종갑 후보가 공천 취소가 됐어요.
네.
그래서 이제 세종갑 같은 경우는 이미 후보 등록이 끝났기 때문에 민주당 쪽에서는 그냥 후보를 안 내는 걸로 의석수 하나가 날아간 상황입니다.
네.
근데 이렇게까지 할 만한 문제였는가를 살펴보니까 이 심각한 문제는 맞아요.
네. 저도 처음에 이제 갭 투자 때문이라 그래서 야, 갭 투자 그 남들도 다 하는 거 아니야?
네.
라고 생각했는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38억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37억 6천만 원이 빚이었다라고 하니까 실제 투자한 거는 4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규모가 이 정도로 되려면 완전히 이거 뭐 전문가 아닙니까?
네. 그렇지. 이거.
꾼인데 완전 전문 꾼인데 이 정도면.
예, 예. 그리고 더구나 이분이 뭐 전세 사기, 전세 피해, 전세 사기 피해 대책 뭐 또 반도 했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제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뭐 저는 사실 부동산에 잘 몰라서 그냥 뭐 그냥 막연하게만 아는데 잘 모르는 제가 봐서 그런지 더 정말
예. 민변 출신으로 그렇죠. 네. 음. 음. 네.
대단한 투자 투기꾼이고, 그러니까 <laughs>
<laughs> 좀 배우고 싶어요. 이 정도면. 아니 이분 어차피 공천 취소됐으니까 유튜브나 같은 거 하나 좀 채널 만들어서 이영선의 투자 교실 뭐 이딴 식으로 좀 하면 좋지 않나.
네. 예. 예. 그러니까 아파트 4채, 오피스텔 6채, 상가 한 채, 한 채 임차권이 한 건인데 이게 모두 38억 원어치인데 빚이 37억이 뭐 6천.
6천.
야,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거의 뭐 시내에 가까운 신기인데 이거는.
진짜.
예, 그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금 보니까 후보 등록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그 검증할 때는 이게 허위로 신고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갖고 있는 아파트의 숫자를 확 줄여가지고 한 채, 부부 두 명 다 명의로 돼 있는 거 한 채, 오피스텔 한 채, 요렇게만 이제 신고를 해가지고 우리는 알 수가 없었다라는 입장인데 사실 의지가 있으면 알 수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네.
예, 조금만 잘 살펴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그런 얘기도 했지 않습니까? 부인이 해서 난 모른다 이런 말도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부인이 그 한 거고 나한테 뭐 이번에 자기도 뭐 기사가 나와가지고 알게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얘네들은 툭하면 다 부인 잘못이라고 몰아가서 부인이 나만 하지가 않아요.
옛날에 김의겸이 김의겸도 흑석동에 그래서 그때도 국민은행 대출 받은 거를 이제 부인이 받았다고 얘기를 했던데.
네네네. 그때도 <laughs> 아니 부인이 했다라고 해도 이게 지금 37억 6천이 빚이라고 한다면 모를 수가 있습니까? 대출을 받는 과정에서 남편한테 그런 거를 다 신용이나 이런 거 확인할 텐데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앉아 있어요.
그럼요. 거기 뭐 민주당 쪽 좌파 인사들의 부인 사랑은 뭐 아주 유명하고요. 뭐 노무현 전 대통령도 뇌물 받은 거는 부인이 해서 난 모른다라고 이제 하신 거 의가 좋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부부가 의가 참 좋다는, 네, 그런 얘기도 있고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이영선에 대한 공천 취소가 되고 난 뒤에 팔 하나 떼는 심정이라고 하는데 우리 이재명 대표 팔 더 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다리도 지금 떼야 될 것 같습니다. 김경율 회계사가 김경율 위원이죠.
네.
이번에 민주당 쪽에 대해 가지고 아주 좀 집요하게 부동산 문제를 지금 파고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영선만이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게 골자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여러 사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률 형님이 드디어 이제 <laughs> 그동안의 빚을 갚으려 그러나.
네. <laughs> 드디어 이제 본인의 역할을 좀 충실하고 계시는데 일단 문제가 되는 사람을 한 몇 사람 좀 짚어보면은요, 이상식 후보가 있습니다.
네. 네.
이상식 후보 같은 경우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후보 사퇴 정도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형사 조치까지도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이유가 뭔지를 보니까 21대 총선 당시 경실련 발표에 따르면 이상식 후보의 재산이 28억이었고 그중에 배우자가 10억 정도가 재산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근데 5년 동안 배우자 재산이 50억 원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네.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납세를 얼마나 했는지를 보니까 1,800만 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배우자가 그 지담 갤러리라고 하는 갤러리를, 저도 아는 갤러리인 것 같은데, 예, 지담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 재산신고 내역에 주식 보유 현황에도 마찬가지로 없다라는 것이죠.
진짜?
지담 갤러리 자체가 보유 그 현황에도 안 들어가 있고, 이거는 누가 보든지 간에 탈세가 될 것 같은데요. 예, 50억이 들어왔는데 1,800만 원밖에 안 내는 비법이 뭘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뭐 5년 동안 뭐 납세 1,800 했다면 1년에 360만 원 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와, 이거는 정말 대단한, 대단한 <laughs>
예. <laughs> 이분도 제가 보기에 지금 무슨 뭐 저기 세무사 같은 거 하나 좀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지금 뭐 이 절세인지 아니면 뭐 탈세인지 누가 봐도 탈세긴 한데.
예. 되게 이것도 이제 배우자가 해서 자기 모른다고 혹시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나요, 혹시?
<laughs>
아니, 그럴 것 같아요. 왠지 뭐 이건 배우자 재산이니까 더더군다나. 예, 뭐.
그렇죠, 그렇죠. 배우자 재산이 5년 동안 50억 늘어났으니까.
그리고 배우자 운영하는 뭐 갤러리도 있고 그러니까
예. 네, 갤러리도 지금 그 현황에 또 안 들어가 있다는 거죠.
뭐 이건 뭐 그렇게 또 말하겠네요. 예.
그리고 또 지금 요것 때문에 이재명 대표 팔 하나 떼내셔야 되고 다리도 떼내야 되는 게 문진석 후보 천안갑에 출마한.
네. 참고로 제가 천안갑에 살고요.
예.
예, 그래서 신범철 후보가 저희 이제 국민의힘 후보, 국방부 차관 지내신 분입니다.
맞네요, 교수님. 네. 아, 네네네네.
예, 한동훈 장관과 비슷한 점이 많았다고 뭐 이렇게 국감에서 칭찬을 들은 분이죠.
되게 인재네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말할 때 이제 따박따박 반박하니까 한동훈을 보는 기시감이 든다고 뭐 이렇게 얘기했던 그런 사람인데, 어쨌든 이 상대하는 문진석이 폐기물 수집 및 처리업을 하는 54억 상당의 비상장 회사 주식을 가지고 있어.
네네. 네.
그리고 뭐 금감원 공시에 따르면 특수관계자에게 59억을 대여하고 42억이 대손 충당금으로 쌓였다. 이 말이 김경율 같은 회계사한테는 되게 쉬운 말이지만 우리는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좀 해설해 주시죠.
그렇죠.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래서 김경율 회계사도 얘기할 때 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상속을 하는 지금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좀 사이드 방식을 지금 썼다라는 거죠.
네.
편법을 썼다라는 게 문제인 건데, 만약에 이제 그 우리가 아들한테 또 딸한테 10억 정도를 상속해주고 싶다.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거냐? 이번에 문진석이 했던 것처럼 회사 일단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 회사 법인에다가 10억 원을 대여를 해주고 그리고 아들은 이제 그 회사 지금 소속이 돼 있으니까 너가 회사 운영하면서 10억을 써라 라고 한 다음에 그거를 나중에 안 받게 된다면 사실상 10억을 상속해주거나 똑같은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회사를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상속세를 뭐라고 할까, 세탁을 해가지고 넘겨주는 그런 꼴이 된다는 겁니다. 네.
네, 어쨌든 이것도 한번 좀 뒤져봐야 될 일이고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팔 하나 뗐고 이상식 때문에 팔 또 뗐고 그다음에 문진석이 때문에 다리 하나 떼야 되고 또 하나 떼야 되는 게 또 있습니다.
뭐가 있죠?
네, 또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부천을에 출마한 김기표 후보가 바로 이제 이분인데, 갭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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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예, 문재인 정부에서 근무하다가 이제 자진 사퇴했는데 그게 이제 갭투기를 했어요.
개투기가 아니고 갭투기. <laughs>
갭투기. 근데 갭투기, 예, 갭투기.
네, 네, 네. 네, 네. 아니 근데 이번에 지금 사퇴를 했던 이영선 같은 경우도 사실상 갭투기가 문제가 돼, 아, 사퇴는 아니죠.
예.
지금 공천 취소가 된 건데 이영선 후보 같은 경우도 갭투기로 이번에 공천 취소가 됐으면은 김기표도 똑같은 이유 때문에 이번에 된 거고, 그리고 이강일 후보 또한 마찬가지로 또 문제입니다.
네네. 예.
상가 5채를 가지고 있고 문진석이 또 상가 4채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네도 똑같이 그러면은 갭투자가 되는 거니까 똑같은 기준에 따라 가지고 이강일이 됐거나 문진석이 됐거나 전부 다 지금 사퇴를 시켜야 되니까 사실상 우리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다리 한쪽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좀 문제가 더 되는 거는 그 민주당이 집권하는 그 지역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오랫동안 민주당이 집권한 지역은 되게 지역 발전이 없어요. 그래서 얘네 이제 일반 생각하기에 이런 거죠. 뭐 얘네들은 지역을 낙후시킨 다음에 이 지역이 낙후된 거는 국민의힘 때문입니다라고 하면서 계속 우리를 찍어야 된다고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음.
근데 그러는 동안에 민주당에 출마한 인간들은 다 나름대로 다 치부를 하고 있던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좀 더 파렴치한 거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보수의 기본 이념은 열심히 해서 돈 벌어라고.
음.
저기 민주당은 그렇지 않잖아요. 민주당은 그냥 쟤네한테 다 뺏어오자, 뭐 뺏어와서 나눠주겠다 이런 거잖아.
그렇죠.
근데 뺏어와서 사실 지네들이 가진 거라고 사실은.
그렇죠. 천안갑 같은 경우는 원래 지금 현역이 민주당 쪽인가요? 어떻게 돼 있죠?
예, 천안갑은 천안은 지난번에 다 졌습니다.
천안갑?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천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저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졌었네요. 네.
제가 좀 그때 좀 활약을 덜했고요.
활약을 덜 하셨습니까? 네.
그리고 <laughs> 천안 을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 국회의원입니다.
누구죠?
박완주라고 그 보좌관 성추행하고 뭐 협박까지 했던 그 박완주.
네. 네, 기억난다.
그래서 이 인간이 지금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있는데 이번에 공천 못 받았고 다른 사람이 나올 거예요 아마.
아.
근데 이번에 그리고 천안 선거구가 뭐 저 같은 사람의 활약으로 인구가 늘어나서 <laughs> 선거구가 3개가 됐어요.
아. 네네.
갑을병이 돼서 이번에 천안에서 한번 3개 모두 한번 휩쓸어 보면 어떨까.
아. 네. 교수님 인구까지도 늘리시네요.
예. 아이고 그렇죠. <laughs>
<laughs>